대통령 특사 자격으로 아프리카 삼 개국 순방에 나선 박형준 시장이 열흘간의 일정을 마무리하고 육 일 순방 결과를 밝혔습니다. 부산시는 역대 최대 규모의 사절단을 구성해 지난달 이십이 일부터 칠 박 십 일간 아프리카 삼 개국을 순방한 결과 한국형 맞춤 개발 협력 모델을 제시해 호응을 이끌어냈다는 분석 결과를 내놨습니다. 또 방문 대상국과 그간 협의해온 교류 협력 사업을 실제로 충족시키는 맞춤형 교섭 활동으로 전개해 양국의 중장기적 공동이익을 가져올 수 있는 방안을 도출하는 성과를 거뒀다며 이공삼공 부산 세계 박람회 유치에 대해 충분히 승산이 있다는 자신감을 내비쳤습니다. 아프리카가 사우디아라비아와 지리적으로 가까운 만큼 부산시에게는 유리한 상황은 아니지만 이곳은 지난해부터 부산시가 상당히 공을 들이고 있는 곳인 만큼 지지로 이끌어낼 수 있을지 주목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아주경제 부산입니다.